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 제10판 신민법 강의 1618페이지 제5장 불법행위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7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1절 서설 로마자 1번의 불법행위의 의의 및 성질. 양가로 1번 의의. 불법행위는 고의 또는 과실로 위법하게 타인에게 손해를 가하는 행위이다. 타인을 때려서 다치게 하거나 타인의 재산을 훼손하는 것은 그 예이다. 불법행위가 있으면 민법 규정에 의하여 가해자는 피해자에 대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게 된다. 따라서 불법행위는 사무관리, 부당이득과 같은 법정 채권 발생 원인이다. 양가로의 성질. 불법행위는 법률 사실로서 그 성질이 위법행위이다. 즉 채무불이행과 더불어 대표적인 위법행위이다. 그리고 불법행위는 법률요건이다. 그리하여 채권 발생이라는 법률효과를 발생시킨다. 채무불이행과 불법행위의 비교. 채무불이행과 불법행위는 모두 위법행위인데, 채무불이행은 적법한 채권관계를 전제로 하여 당사자 사이에 채무를 이행하지 않은 데 대한 책임을 문제 삼는 위법행위이고, 불법행위는 아무런 특별한 관계가 없는 자들 사이에서 가해행위의 책임을 문제 삼는 위법행위이다. 양가로 3번 법적 규제의 특색. 실제 사회에서 불법행위는 자주 발생한다. 그리하여 소송사건에서도 불법행위에 관한 것이 대단히 많다. 그런데 불법행위를 규율하는 민법 규정은 그 수가 적고 그것들이 매우 일상화, 추상화되어 있다. 그러한 민법의 태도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원래 불법행위 제도가 이미 손해가 발생한 후에 다툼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어서 사전적 규범으로서 작용하는 계약에서와 달리 구체적일 필요가 없고, 만약에 구체적 열거적으로 규정하면 다양한 모습의 불법행위의 발생에 대처하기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이다. 불법행위의 경우에는 일반적, 추상적 규정을 바탕으로 하여 법원이 구체적인 유형별로 판례를 쌓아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불법행위에 있어서 기존의 민법 규정만으로 규율하는 것이 부적절한 경우가 있으며 1619페이지 그러한 경우를 위하여 특별법이 제정되고 있다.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원자력 손해배상법, 환경정치기본법, 제재물처분법이 그 예이다. 이러한 특별법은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예, 조문 확인을 잠깐 하겠습니다. 제5장 불법행위 750조 불법행위의 내용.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불법행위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751조 재산 이외의 손해의 배상. 타인의 신체, 자유 또는 명예를 해하거나 기타 정신적 고통을 가한 자는 재산 이외의 손해에 대해서도 배상할 책임이 있다. 제2항 법원은 전항 손해배상을 정기금 채무로 지급할 것을 명할 수 있고 그 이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상당한 담보의 제공을 명할 수 있다. 752조 생명 침해로 인한 위자료. 타인의 생명을 해한 자는 피해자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 및 배우자에 대하여 재산상의 손해 없는 경우에도 손해배상의 책임이 있다. 753조 미성년자의 책임능력. 미성년자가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에는 그 행위의 책임을 면식할 책임이 없는 때에는 배상의 책임이 없다. 754조 심신상실자의 책임능력. 심신상실 중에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배상의 책임이 없다. 그러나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심신상실을 초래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755조 감독자의 책임. 다른 자에게 손해를 가한 사람이 753조 또는 754조에 따라 책임이 없는 경우는 그를 감독할 법적 의무가 있는 자가 그 손해에 배상할 책임이 있다. 다만 감독 의무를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동그라미 2번에 감독 의무자를 갈음하여 754조 또는 753조에 따라 책임이 없는 사람은 감독하는 자도 제1항의 책임이 있다. 756조 사용자의 배상 책임. 어느 타인을 사용하여 어느 사무를 종사하게 한 자는 피용자가 그 사무집행에 관하여 제3자에게 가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그러나 사용자가 피용자의 책임 및 그 사무감독에 상당한 주의를 할 때 또는 상당한 주의를 하여도 손해가 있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2항 사용자에 갈음하여 그 사무를 감독하는 자도 전항의 책임이 있다. 3항 제2항의 경우에 사용자 또는 감독자는 피용자에 대하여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 757조 도급인의 책임. 도급인은 수급인이 그 일에 관하여 제3자에 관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그러나 도급 또는 지시에 관하여 도급인이 중대한 과실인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758조 공작물 등의 점유, 점유자, 소유자의 책임.
제1항 공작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하자로 인하여 타인의 손해를 가한 자는 공작물 점유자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그러나 점유자가 손해의 방지에 필요한 주의를 해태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소유자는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전항의 규정은 수목의 식재 또는 보존의 하자가 있는 때에는 규정한다. 제3항 전 2항의 경우에 점유자 또는 소유자에게 그 손해의 원인에 대한 책임 있는 자에 대하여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 759조 동물의 점유자의 책임. 제1항 동물의 점유자는 그 동물이 타인에게 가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그러나 동물의 종류와 성질에 따라 보관에 상당한 주의를 해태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점유자에 갈음하여 동물을 보관하는 자도 전항의 책임이 있다. 760페이지 공동불법행위자의 책임. 수인이 공동의 불법행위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연대하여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공범 아닌 수인의 행위 중 어느 자의 행위가 손해를 가한 것인지 알 수 없는 때에는 전항과 같다. 3항 교사자나 방조자는 공동행위자로 본다. 761조 정당방위 긴급피난 제1항 타인의 불법행위에 대하여 자기 또는 제3자의 이익을 방해하기 위하여 부득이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배상할 책임이 없다. 그러나 피해자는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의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전항의 규정은 긴급한 위란을 피하기 위하여 부득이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에 규정한다. 제762조 손해배상 청구에 있어서 태아의 지위. 태아는 손해배상 청구권에 관해서는 이미 출생한 것으로 본다. 763조 준용규정 393조, 394조, 396조, 399조의 규정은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을 규정한다. 764조 명예훼손의 경우의 특칙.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자에 대해서는 법원은 피해자의 청구에 의하여 손해배상에 갈음하거나 손해배상과 함께 명예회복에 적당한 처분을 할 수 있다. 765조 배상액의 감경 청구. 전항의 규정에 의한 배상의무자는 그가 손해의 고의 또는 과실에 의한 것이 아니고 그 배상으로 인하여 배상자의 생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된 경우에는 법원은 그 배상액의 경감을 청구할 수 있다. 2항 법원은 전항의 청구가 있는 때에는 채권자 및 채무자의 경제 상황 및 손해의 원인 등을 참작하여 배상액을 감경할 수 있다. 766조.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의 청구권은 피해자나 그 법정 대리인이 그 손해 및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3년간 이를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인하여 소멸한다. 불법행위를 한 날로부터 10년을 경과한 때에도 전항과 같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법행위 관련해서 조문이 굉장히 많은데요. 750조부터 766조까지 17개 조문이 있습니다. 예, 이거 하나하나 다 중요하니까 다 잘 봐주시고요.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